다음 종목은 이제 휴온스가 되겠습니다. 이 휴온스는 거의 벌써 한 세 번째 나오죠. 휴온스 그룹주가 딱 세 개인데 휴온스, 휴온스글로벌, 휴메딕스. 어. 기별 매매 지금 사 주 하는 동안에 세 번 나오네요. 첫 주가 아, 휴온스 둘째 주인가요? 휴온스글로벌 했었고, 그 다음 주 이제 지난주가 휴메딕스 했었고, 오늘은 어, 그들의 어머니 휴온스. 휴온스에 있어서는 포인트, 에, 뭐 그룹사 결국은 그룹사 그 이제 어, 또 자회사에 대한 연결 이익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휴온스 자체로는 국소마취제인데, 국소마취제는 뭐 아주 특별한 막 뭐 신약도 아니고 어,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구닥다리 약이 되겠죠. 어, 근데 이게 미국에서 수요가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. 왜 그, 어, 뭐 수술 치과 관련된 수요 쪽인지, 어, 미국 쪽이 수요가 워낙 많아가지고 휴온스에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엄청난 이 뭐랄까요, 성장 발판을 위해서 만든 그런 게 아니고 나라에서 그냥 억지로 그냥 등 떠밀듯이, 이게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이런 걸 뭐라고 하죠? 아, 이런 걸 아, 퇴장방지 의약품. 어, 퇴장방지 의약품. 그러니까 나라에서 어떤 품목들이 돈이 안 된다고 이걸 그 제약 회사에서 이제 더 이상 생산을 안 해버리면은 또 큰 문제가 되는, 예. 그렇죠. 어떤 전시 상황뿐만 아니고 이런 일반 대중들한테 꼭 필요한 물품인데 그게 공급이 안 되면 또 큰 문제가 생기잖아요. 그래서 어, 나라에서 제발 어, 이거는 너희 기업은 금지야. 너희는 적자가 나더라도 이것만큼은 계속 생산해야 돼. 그런 퇴장 방지 의약품으로 생산 중인 게 이 국소 마취제인데, 이게 또 희한하게 미국에서 그렇게 그, 어, 공급 부족, 지금 가장 공급 부족이 심각한 약물 중에 하나가 국소 마취제라 이게 또 실적에 상당히 좀, 어, 긍정적으로 또 견, 어, 예? 긍정적으로 보탬을 주고 있는 그런 좀 특이한 시점들이 되고 있고요. 그래서 에프디에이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사월, 한참 됐죠. 어, 어? 일 퍼센트 리도카인 주사제 앰플, 뭐 바이알 해갖고 이렇게 돼 있는데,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또 이제, 어, 부피바카인 염산염주, 예, 그래서 국소마취제 요 품목들이 원래는 그렇게 막 그 뭐 성장성이 있고 한 산업들은 아닌데 미국 내 수요 폭증으로 인해 가지고 또 실적에 상당히 긍정적인, 예, 또 영향을 주고 있다 하는 그런 지금, 어, 내용이 돼 있고요. 휴온스에 있어서의 가격 전략은 기별 가격은 현재 가격보다 조금 위인 삼만 삼천육백오십 원, 그리고 일 차 저항 가격은 아, 그 검은색 상단 라인 삼만 칠천구백 원 정도, 어, 보겠습니다.